안녕! 루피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오늘 소개할 장난감은 짠! 파워레인저 닌자포스 닌자 볼케이노 검이에요. 앞에 보면 볼케이노 닌자배기 적혀있고, 뒤편에 보면 음, 네 가지 모드로 놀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볼케이노 모드 놀이, 그리고 초필살 모드 놀이, 발동 모드 놀이, 그리고 이만세하고 성진수 목소리가 나오는 이만세 성진수 무기놀이도 할 수 있나 봐요. 그러면 우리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Go go! 닌자 볼케이노 검에는 볼케이노 검, 그리고 코어, 그리고 블레이드가 구성되어 있어요. 그럼 먼저 코어에다가 블레이드를 한번 꽂아볼게요. 짠! 궁극닌자 수리검이 됐어요. 그러면 뒤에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빅토리 스매시, 파워 스매시, 울트라 스매시, 익스트림 스매시, 어메이징 스매시, 마지막으로 파이널 스매시까지. 음, 총 일곱 가지 소리가 나요. 그러면 자, 먼저 볼케이노 검을 가지고 일반, 일반 검놀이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거를 이렇게 눌러볼게요. 음, 두 가지 소리가 나요. 어? 그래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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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음, 그리고 난 다음에 파워레인저 닌자포스의 주인공인 이진수와, 아, 이만세네요. 이만세와 성진수 놀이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발동 모드가 있는데 눌러볼게요. 자, 발동. 한 번 더. 이만세. 그럼 이만세 모드가 됐어요. 자, 이만세 모드가 된 상태에서 이 방아쇠를 당겨볼게요. 사악한 요괴! 어?
이게 마지막이다!
볼케이노 닌자배기!
볼케이노 닌자배기! 어? 다시! 자, 이렇게 해서 이만세 모드고요. 한 번 더 발동 버튼을 성진수, 성진수 모드로
여기 등장이군!
요게 등장이군.
마지막 공격이다!
마지막 공격이다!
볼케이노 록스타!
발, 볼케이노 록스타. 자,
여기 등장이군!
요게 등장이군. 자, 이렇게 해서 성진수 모드까지. 그러면 이제 궁극닌자 수리검을 한번 꽂아볼게요. 자, 자, 오, 멋진 소리가 나는데요? 한번 돌려볼게요. 슈! 나! 슈! 하는 소리 나는데? 슈! 자, 그러면 발동? 이제 아니다. 볼케이노 모드 놀이를 아, 뜨, 아, 뜨, 아, 뜨거워. 자, 한번 돌려볼게요.
볼케이노!
볼케이노.
초볼케이노!
초볼케이노.
초초볼케이노!
초초 볼케이노. 다음에 설마 세 번 나오는 거 아니겠죠? 한번 돌려, 돌려볼게요. 자, 초! <laughs> 세 번이나 나왔어요. 자, 다음에 한번. 아, 이거 안 나왔다. 그 다음에 필살기 모드, 초필살기 모드로. 자, 방아쇠를 한번 당겨볼게요. 슈! 어, 아까보다 훨씬 더 웅장하게 소리가 나요. 울트라 스매시, 익스트림 스매시, 어메이징 스매시, 파이널 스매시. 자, 한 번 더. 요! 요! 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발동 모드 놀이로 쭉.
자, 발동!
자, 발동! 수리검을 야!
궁극 스매시!
궁극 스매시! 한 번 더!
궁극 스매시!
궁극 스매시!
빅토리 스매시!
음, 방아쇠를 누르니까 아까 초필살 모드 때 나왔던 음성이 나오네요. 자, 덤벼라!
자, 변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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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볼케이노검, 닌자 볼케이노검을 소개했어요. 친구들, 좋아요 꾹! 그리고 구독하기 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 친구들, 안녕!